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제가 오늘 주말이라서 가족들이랑 캠핑을 나왔어요. 뉴욕 근교로. 그래서 이제 다들 자고 저 혼자 이렇게 여기 이렇게 불멍을 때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별도 되게 많고, 이렇게 혼자 보내는 시간이 날이 갈수록 좋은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마누라랑 같이 보내는 시간도 좋았는데 <laughs> 농담이고요. 이제 유튜브를 시작한 지 4일 정도 됐는데 벌써 70분이나 구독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20, 30대 분들이 많이 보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40, 50대 선배님들이 주류를 이루셔서 제가 월가 아재라고 주제넘게 새파랗게 어린 놈이 아재라는 이름을 써서 죄송합니다. 제가 건방지게 그래도 귀엽게 봐주시고요. 귀엽진 않지만. 그래서 오늘은 요새 불멍이라고 불 보면서 멍 때리는 게 되게 유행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얼굴은 딱히 보실 필요 없으시니까 같이 불멍을 때리시면서 썰이나 좀 풀어볼까 해요. 그래서 오늘은 준비한 것도 없고 그냥 제가 어떻게 트레이더가 되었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정말 간단하게 썰을 그냥 풀어보려고요. 제가 말이 좀 어눌해가지고 사람들이 너 교포 2세냐, 교포 1.5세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laughs> 분들도 있는데 그냥 말이 그냥 어눌한 거고 사실은 그냥 한국 토박이에요. 그래서 고향은 저기 이름도 촌스러운 경상북도 경산시 갑제동. 어릴 때는 참 갑제동이란 이름이 촌스러워서 주소 적기 쪽팔리고 그랬었는데 어쨌든 그 갑제동에서 살았어요. 저 지금도 부모님은 거기 계시고 그래서 초중 고등학교까지 저희 대구에서 나왔고요. 그러다가 저는 철이 좀 늦게 들어서 고2까지 별 생각 없이 살다가 고3 되고 나서야 뭐 좀 꿈 같은 걸 가지게 됐고, 그때부터 이제 월가에서 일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그 당시에 보통 월가에서 일하려면은 아이비리그 같은 데 가야 되잖아요. 근데 뭐 미국 수능인 SAT도 뭐 전혀 모르고 있었고 이미 고3 올라가는데, 그리고 뭐 한국 대학도 수능 봐야 되는데 뭐 잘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뭐 이리저리 고민하다가 그때 반에서 뒤에서 책상에 누워있다가 팜플렛을 보게 돼요. 리츠메이칸 APU라고 일본의 국제대학인데 그 당시 일본어도 못했어요. 학교에서 꼴찌에서 2등 했던 과목이, 그래서 수미양가에서 미 받았던 과목이 일본어인데, 다행히 그 대학은 일본어 못해도 영어로 갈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 생각한 게, 그 당시에는 막, 기똥차다 이 생각을 했던 게, 야, 그러면 내가 미국 바로 갈 수는 없지만 대학생활 4년 중에 2년은 아시아에서 보내면서 일본어, 중국어를 하고 한국어는 원어민이니까 한중일어를 하고 미국으로 건너가면 거기에 월가의 그런 기업들이 야, 얘는 다국적 시대 인재니까 뽑아주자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얼토당토 안 하는데 그 당시에는 그런 19살 나이에 너무 기똥찬 생각을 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뭐 일본 대학에 갔어요. 그때 뭐 저희 부모님이, 저는 막 흙수저는 아닌데 그렇다고 부모님이 막 미국 대학 쉽게 보내주실 그럴 경제적 여유는 없으신 분들이어서 일본 대학 갈 때도 이제 일단 반대를 많이 하셨죠. 듣도 보도 못한 그런, 생긴 지 한 5년밖에 안 된 대학이었어요. 그래서 뭐 온 가족이 반대하고 어머니도 반대하시고 저희 학교 선생님들도 다 너 뭔 생각하냐고 그런 말씀하시고 했는데, 그때는 뭐 <laughs> 그 생각이, 아, 아이디어 쩐다 쩐다 싶어가지고 그냥 저는 뭐 앞뒤도 안 보고 그냥 거기 넣고, 다행스럽게도 거기서 전액 장학금을 받았어요. 그 당시에는 그 대학이 워낙 이제 뭐 5년밖에 안 된 대학이니까 뭐 학생들 유치하려고 그런 장학금을 많이 뿌렸거든요. 되게 많이 뿌려서 저도 그냥 그 뿌린 것 중에 하나로 장학금 받고 갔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학점 관리하면서 계속 생활 장학금 받고 해서 돈을 모았죠. 하루에 한 3,000원으로 살았던 것 같아요. 3,000원으로 1,500원 밥 먹고 그렇게 돈 모으고 모아서 그 일본 대학이 그래도 나름 새로 생긴 대학치고는 재단이 나름 괜찮은 재단이고 지원도 많이 해줘서 운 좋게 홍콩 중문대학에 교환학생도 다녀오고, 일본 대학에서 이제 장학금 같은 거 저축해서 모은 돈으로 북경에 있는 칭화대에도 어학연수를 갔었어요.
일단은 뭐 <laughs> 한중일 다닌다 이거는 달성했는데, 일어 중국어는 뭐 일어는 대화 정도는 되는데 중국어는 거의 시늉만 하고, 그렇게 해서 3학년 때 이제 편입 준비를 했죠. 미국 대학으로 이제 월가 가고 싶어서. 그것도 운 좋게 SAT 어떻게 찍기 해서 잘 치고 해서 뉴욕대 편입이 성공했어요. 그 뉴욕대 경영학과로. 그래서 이제 뉴욕대 들어갔는데 이제 한 학기 하고 저는 군대 가야 되니까 군대 갔죠. 군대에서는 KCTC라고 저기 대항군 대대가 있어요. 전갈대대라고. 북한군 노릇하는 약간 과학화 훈련 그런 건데, 저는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요새 젊은 분들은 KCTC 아실 테지만 KCTC 훈련이 보통 한 2주 과정인데 저는 이제 대항군이니까 17번을 했어요. 근데 저는 되게 적게 한 거예요. 그 보통 전역할 때까지 한 50번 정도 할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소총수 겸 통신병이었는데 저는 그 못 견디겠더라고요. 눈 5주 동안 마비됐었고 장막도 찢어져가지고 수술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일병 때 저는 레바논 파병 지원했었고 거기서도 운 좋게 또 <laughs> 붙어가지고 레바논 파병 갔다 왔어요. 그래서 덕분에 KCTC 훈련은 좀 많이 뺐는데 거기 KCTC 제 동기들이랑 그 선후배들, 간부님들 진짜 멋있는 분들이고 진짜 고생 많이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그래도 좋은 추억 많이 쌓았죠. KCTC랑 또 레바논도 갔다 오고. 그래서 이제 뉴욕대로 돌아와서 이제 취직을 해야 되는데, 저는 그 당시 아시아에서 왔으니까 뭐 한국이나 뭐 일본도 마찬가지인데 이쪽에서는 보통 인턴을 뭐 졸업반 그럴 때 하잖아요. 근데 뉴욕대 갔는데 뭐 여기는 대부분 저기 뭐냐, 잠시만요. 여기 나무 한 개 좀 더 넣고. 대부분이 뭐 1학년 때부터 인턴하는 애들도 있고 대부분 뭐 2학년 때 이제 작은 회사에서라도 인턴을 하고, 어쨌든 뉴욕대는 저기 월가에서 뭐 걸어갈 수 있는 거리니까 다들 하고, 이제 뭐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나 뭐 크레딧 스위스, 모건 스탠리 이런 곳들은 대부분 이게 취직 시스템이 어떻게 짜여 있냐면은 3학년을 마친 여름학기에 인턴을 해요. 그 인턴에서 보통 인턴십이 끝날 때 전부 다 정규직 오퍼를 주거든요. 그러니까 3학년 마치고 여름학기 때 거의 다 내정이 다 돼서 4학년 올라갈 때는 이제 노는 거죠. 그런 애들은. 그게 이제 가장 일반적인 과정이고, 거기서 만약에 오퍼 못 받고 하면 4학년 1학기 때 이제 풀타임 면접 통해서 지원하고 면접 보고 해서 또 나머지 자리가 채워지거든요. 근데 대부분 이제 3학년 마친 여름 때 이제 다 정해져요. 근데 저는 이제 3학년 2학기에 복학을 한 거죠. 그래서 한 학기밖에 이제 인턴을 준비할 시간도 없었고 1, 2학년 때 아무런 경력도 없었죠. 다른 애들은 좀 빵빵하더라고요. 뉴욕 때는 집안이 좋은 애들이 많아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다들 뭐 저기 한국의 골드만삭스 이런 데서 다 1, 2학년 때 인턴 다 하고, 근데 저는 뭐 아무것도 없어서 그래도 열심히 지원하고 뭐 면접 보고 하는데 그래도 한 네다섯 군데 최종 면접까지는 갔었어요. 근데 거기서 또 제가 뭐 몰랐던 게, 미국에서 학생으로 지내다가 취직을 하려면은 OPT라는 연수 제도를 써야 돼요. 그 신분상. 왜냐하면 취직 비자가 나오는데 1년 이상 걸리기 때문에 그 OPT라는 제도를 안 쓰면은 불법이거든요. 그 일할 신분이 안 돼요. 그래서 OPT를 다 써야 되는데, 그게 미국의 대학을 취직 목적으로 남용하는 거 막기 위해서 최소한 두 학기를 다녀야지 OPT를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OPT를 써야 취직도 하고 인턴도 OPT를 써야 돼요. 근데 이제 저는 군대 갔다 오는 바람에 군대 갔다 온 후에 그 요건이 리셋돼서 다시 두 학기를 하라고 하는 거죠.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3학년 2학기랑 4학년 1학기를 해야지 인턴이든 풀타임이든 뭐 OPT를 쓸 수 있다 해서 그때 그냥 여름방학 시기 자체에 아무런 인턴을 뭐 못했어요. 다 취소되고 변호사까지 알아봤는데 뭐 방법이 없대요. 그래서 무급 인턴을 할 수 있다길래 무급 해도 되냐? 그거는 좀 대형 회사들은 다 노동법 그런 거 괜히 문제 생길까봐. 그리고 뭐 솔직히 <laughs> 막 골드만 같은 데 들어가고 싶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굳이 뭐 <laughs> 신분 고려해서 그런 애 뽑을 이유는 없겠죠. 그래서 죄다 취소되고, 그래서 아씨, 이거 뭐 취직 못하나. 한국으로 그때 돌아갔고, 그때 그래서 처음 트레이딩을 해서 저는 계속 이제 트레이딩을 하고 싶었고 뭐 딱히 이유가 있었던 건 아니고, 보통 왜 사람들이 월스트리트 하면 주식 사고 파는 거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난 트레이더가 되고 싶다, 그냥 그렇게 생각했고 그냥 그게 멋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인턴 못해서 돌아간 다음에, 아 그럼 나 혼자라도 뭐 트레이딩이라도 좀 해야겠다, 트레이딩을 했죠. 근데 그때 제가 되게 고마운 친구가 있는데, 제 한국인인데 일본에 있을 때 같은 대학의 룸메이트였어요. 제 은인과 같은 사람인데 그 친구가 그때 주식으로 좀 돈을 벌었었나, 그래가지고 저한테 2천만 원을 주면서 그러면은 내가 투자자 할 테니까 회사 등록해서 경력 쌓아야 되니까 이제 제대로 트레이딩 해봐라. <laughs> 그래서 뭐 트레이딩 경험도 많이 없던 그 시절에 남의 돈 받아서 했죠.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제 돈 500도 날리고 그 친구 돈 2000도 다 날렸어요. 그냥 뭐 FX 했거든요. <laughs> FX 마진.
그러다가 <laughs> 그래서 아, 미안하다고 나중에 갚을게 하니까 그 친구가 괜찮다고 난 널 믿는다 4천을 줬어요. 4천. 그래서 아, 고맙다. 저 뭐 그때 솔직히 무슨 생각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4천 넙죽 받아서 또 했어요. 그때 좀 벌었어요. 좀 벌다가 골드 그때 뭘 했더라. 롱 했나 숏 했나 하여튼 뭐 선물하다가 또 다 날렸죠. 다 날리고 아휴 미안하다, 야 성공할 거니까 나중에 갚을게. 그 친구가 오케이 <laughs> 하고, 그 친구 대단한 친구죠. 6천만 원, 그 당시 20 중반에 6천만 원 친구가 다 날렸는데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널 계속 믿는다 해준 친구. 그래서 이제 돌아와서 그냥 풀타임으로 바로 그냥 구직을 시작했죠. 저는 그때 그러니까 뭐 인턴 경력 하나 없으니까 그래도 그때 회사 등록하고 이제 뭐 회사 등록이라 해봤자 뭐 1인 기업 저기 뭐냐 1인 기업 법인 그냥 등록하는 거 요새는 인터넷으로도 하루 만에 되잖아요. 뭐 그런 <laughs> 식으로 했는데 그래도 resume에는 뭐 회사 어쨌든 이름 적을 수 있고, 네, 한국 돈 6천에다 제 돈 500이니까 대충 뭐 6만 불 정도 투자자들한테 받아서 했다. 그리고 전 솔직하게 적었어요. 그냥 다 잃었다. 다 말아먹었다. 그렇게 했었는데 그렇게 이제 구직이 시작됐고 그 200군데 정도 지원했던 것 같아요. 뭐 다 떨어지고 뭐 다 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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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제 골드만삭스가 의외로 저를 그래도 좋게 봐주는지 되게 골드만이랑은 인터뷰를 되게 많이 했어요. 인턴 때도 되게 많이 했고 풀타임 때도 골드만 한국지사, 골드만 뉴욕지사, 골드만 홍콩지사, 골드만 일본지사, 골드만 싱가포르지사, 그 중에 두 군데는 이제 최종 면접까지도 가고, 그리고 또 골드만 홍콩에서 뉴욕에 잠시 오셨던 분이 이제 resume 몇 명 추려서 그때 뭐 만나자 해서 만났는데 그분이 되게 저를 좋아하셔가지고 약간 내정되다시피 해서 그쪽으로 계속 HR이랑 얘기되고 있었는데, 그 당시에는 제가 또 금융위기 직후였어요. 군대 있을 동안 금융위기 터졌고 투자은행에서 prop trading 같은 게 다 금지되고 투자은행 쪽은 트레이딩이 많이 죽었었죠. 그래서 그 골드만 홍콩 그런 포지션도 다 약간 기관 세일즈 쪽이어서 <laughs> 저는 그때 또 오만하게 그냥 주면 넙죽 감사합니다 했었어요. 된 처지임에도 아, 난 트레이더 될 거야. 그럼 뭐 이상한 고집은 있어가지고 그러던 중에 그 금융위기 이후에 그래서 보통 트레이더들은 시카고 거래소 중심으로 해서 그 prop trading 회사들이 주류를 이뤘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시카고 회사들 지원하다가 이제 제가 갔던 회사는 약간 핏 트레이딩, 그러니까 거래소에서 막 소리 지르고 막 수신호 보내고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거 위주로 좀 나름 굉장히 컸던 한 20년 정도 된 회사였는데, 거기에서 오일 트레이딩 하는 파트너가 일단 제 resume를 되게 좋게 본 거예요. 근데 그 파트너가 되게 나중에 알게 된 바로는 되게 악마였어요. 악마. 항상 F 단어, 영어로 시옷비읍 시옷비읍 달고 살고 모니터 부수고 정말 신입 직원들, 신입 트레이더들 못 살게 굴어서 엄청 그만뒀대요. 그러니까 정신적 스트레스 너무 심해가지고. 근데 그 사람이 이제 밑에 맨날 그만두니까 아이씨 안 그만둘 놈 없나 이렇게 보다가 제 resume를 보고 어? 뭐야 이거 군대 갔다 왔어? <laughs> 군대 갔다 왔고 그 다음에 트레이딩도 한번 해봤고 말아먹었네? 그래도 뭐 이렇게 솔직하게 다 말아먹었다고 resume에 적는 거 보니까 멘탈 괜찮네? 그렇게 해서 이제 면접을 봤는데, 그래서 뭐 그때 가게 됐죠. 그래서 시카고 거기 가니까 저는 이제 뉴욕대에서 혼자 왔고, 콜롬비아대 한 명, 와튼에서는 두 명 왔었고, 칼텍 한 명, 그다음에 그런 식으로 아이비리그 그런 데서 와튼만 두 명이었고 나머지는 한 명씩 이렇게 뽑아서 왔더라고요. 약간 도제식이었던 것 같아요. 그 출신 대학에서 한 명씩 뽑는 거. 그렇게 이제 시작됐고, 회사 생활 썰부터 또 시작하면은 너무 길어지니까 오늘은 이렇게 제가 트레이더 될 때까지 썰을 대충 풀어봤는데, 제가 이 폰에 용량이 없어가지고 이쯤에서 끊고 나머지는 다음에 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없는 얘기였을 수도 있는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주말 끝나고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으니까 주말 잘 보내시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